안녕 형들, 반가워. 오늘 형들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이천 년대 초반부터 중반까지 미국 최고의 레슬링 단체 더블유더블유이에서 있었던 이야기인데, 이때 스맥다운에선 한 명의 슈퍼스타가 탄생했어. 바로 존나세, 아니 존시나 형님인데, 스맥다운에서 갖은 랩으로 팬들의 인기를 몰이했을 이천삼 년 당시 러에서는 이상한 기운이 감돌았어. 바로 난다긴다 하는 네 사람이 한데 모여 아주 요상한 집단을 만들었는데 이름하여 에볼루션. 사전적인 의미인즉슨 진화 발전이란 뜻인데, 결과적으로 더블유더블유이의 골수 팬들은 러의 진화가 아닌 오히려 퇴보를 가져왔다고 그들의 행적을 폄하하는 팬들이 있을 정도로 이때 더블유더블유이를 쥐락펴락했던 엄청난 활력과 권력을 가진 무시무시한 집단이었지만, 이 가운데서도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멋진 스토리가 탄생하였어. 바로 존시나와 함께 빅스타의 대열에 올랐던 선수 바티스타의 이야기야. 여기 주요 인물들을 조그만 나열해도 이 에볼루션이란 집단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졌는지 형들도 알 수 있을 텐데, 여기 수장이 형들이 삼치 형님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트리플 H, 그리고 엄청난 조력자로는 요즘 레슬러들은 얼굴 한번 제대로 쳐다보지 못할 대선배이자 레슬링계의 레전드 중에 레전드 더블유더블유이의 여제 샬롯의 daddy, 바로 릭플레어 옹이었어. 거기다 잘생긴 신예 랜디 오턴과 에볼루션의 허리를 담당하는 거구, 오늘의 주인공 바티스타가 모였으니 연륜이나 경력, 체력, 힘 모든 것을 갖춘 완벽한 단체, 그것이 바로 에볼루션이었어. 생각만 해도 정말 대단하지 않아 형님들? 때는 이천삼 년 일월 트리플 H와 스캇 스타이너랑 불꽃 튀는 접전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이때 어마어마한 괴력을 자랑했던 스캇이란 괴물을 혼자 감당하지 못했던 삼치 형님이었고, 마음맞은 세 명의 레슬러에게 에스오에스를 때려 겨우 이길 수 있었는데, 이때 이들이 모여 결성했던 집단이 에볼루션이란 시초였어. 그리고 이때부터 떼로 몰려다니는 게 그렇게 재미있었는지 또 다른 사냥감을 찾아 레이드를 뛰러 다녔는데, 그것이 바로 형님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골드버그, 바로 금벌레 형님이야. 이때 트리플 H는 빌 골드버그란 괴물 레슬러와 혈투를 벌이고 있었고, 역시나 힘이 붙였는지 기어이 십만 달러라는 거금을 현상금을 걸어 어떻게든 이겨야 했던 삼치 형님이었는데, 이천삼 년 시월 이십일 숀 마이클스와 골드버그의 경기 중 바티스타가 난입해 금벌레 형님에게 부상을 입히며 이 현상금을 타가는 모습을 보더라도 뭔가 러의 흐름이 에볼루션을 중심으로 흘러가는 것 같았거든.
Been learning tree, Goldberg. You see, I told you last week.
그리고 이때의 기세를 몰아 수장 트리플 H는 이 에볼루션이라는 팀을 더욱 막강하게 만들어야 했는데, 그것은 바로 더블유더블유이의 모든 벨트를 싹쓸이 하는 것이었어. 누가? 바로 이 에볼루션이. 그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위해서는 경기를 자신의 계획대로 움직일 수 있어야 했는데, 이천삼 년 서바이버 시리즈에서 스톤콜드를 몰아내며 이때 지엠이었던 에릭 비쇼마저 에볼루션의 편으로 만들었어. 이천삼 아마겟돈에선 인터콘티넨탈 챔피언 벨트가 걸린 랍 밴댐과 막내 랜디 오튼의 경기 중에 이때 레전드 릭 옹이 난입하여 랜디가 인터콘 챔피언이 되었고 뒤이어 릭 플레어와 바티스타가 태그팀이 되어 역시나 이들이 매치에 갑자기 뛰어들어 더들리 보이즈에게 챔피언 벨트를 뺏어오는 만행을 저질렀으니 이 에볼루션의 집단의 악명이 만방에 알려지는 계기가 되었어. 마지막 삼치 형님은 역시나 그에게도 큰 그림이 있었어. 트리플 H, 케인, 골드버그의 triple threat 매치에서 또다시 이들이 난입하여 삼치 형님을 도움에 World Heavyweight 챔피언마저 그들의 수중에 들어가게 되었으니 이젠 그 누구도 건들 수 없는 대표 스테이블로 거듭나게 된 거지. 그러나 이토록 영원할 줄 알았던 에볼루션의 위세는 생각지도 못하게 서서히 금이 가기 시작했는데 트리플 H가 레슬매니아 이십에서 챔피언 벨트를 빼앗긴 이후 태그팀 챔피언 벨트까지 빼앗기며 점점 초라해져 갔던 그때 일이 하나 터졌어. 에볼루션이 가지고 있던 마지막 벨트 인터콘티넨탈 챔피언, 이것을 가지고 있던 막내 랜디마저 이천사 년 에지에게 타이틀을 빼앗기고 마치 사탕을 빼앗긴 어린아이처럼 슬퍼하였지만 절치부심한 끝에 이천사 년 썸머슬램에서 형들의 도움을 받지 않고 독고다이로 최연소 챔피언이 되는 파란을 일으키게 된 거야. 빼앗긴 챔피언 벨트를 따낸 막내를 축하해주지 못할 망정, 이내 속좁은 형들은 온갖 질투심에 빠져 그만 막내에게 크나큰 배신의 상처를 남겼고 랜디 오턴은 이후 에볼루션에서 자연스레 나올 수밖에 없었어. 그리고 이후 이천사 년 언포기븐에서 다시금 랜디 오턴을 이기고 World Heavyweight 챔피언을 가져온 트리플 H. 그리고 얼마 안 있어 자신이 들고 있던 벨트를 걸고 엘리미네이션 챔버 매치에서 챔피언 자리를 다시 탈환하며 열 번째 챔피언을 자축하는 에볼루션의 수장 삼치 형님이었거든. 그러나 이때 막내 랜디 오턴의 큰 반격이 시작되었는데 그것은 바로 마지막 세 명이 남은 에볼루션의 또 다른 분열이었어. 챔버 때 자신의 야욕을 이루기 위한 발판으로 바티스타를 돕지 않았다는 것을 만방에 알리며 서로 간의 분열의 조짐을 만들기 시작한 똑똑한 랜디.
Roll the footage. Now watch Triple H in the background. He gets up. He sits back.
이렇듯 에볼루션의 팀은 위태위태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근히 활동을 이어갔는데 얼마 있지 않아 에볼루션을 파국으로 이끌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으니 때는 레슬매니아에서의 챔피언 도전권이 걸려있는 이천오 년 로얄 럼블, 마지막 두 명의 주자가 끝까지 남았는데 우리가 익히 잘 아는 차기 스타들 바티스타, 존시나 형님이었고 로얄 럼블 최초로 벌어진 연장전 끝에 바티스타의 승리로 이날 마무리가 되며 로얄 럼블의 대미를 장식하게 되었어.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이 결과에 바짝 긴장하게 된 사람은 바로 다름 아닌 에볼루션의 수장 트리플 H였거든. 로얄 럼블의 우승자가 몇 달 후에 있을 레슬매니아에서 챔피언을 두고 메인 이벤트를 장식하게 되는데 이때 바티스타의 위세는 대단했으니 이에 불안감을 느낀 삼치 형님은 당연히 똥줄이 다 들어왔겠지. 이에 긴급회의를 소집한 릭 플레어 옹과 트리플 H의 고군분투 챔피언 사수기가 시작되고 어떻게 해서든 제이비엘과 이간질을 시키려는 눈물겨운 노력을 보였지만 이 사실을 모두 알게 된 바티스타 형님.
You created Batista. You made him. You put him in a position.
그리고 급기야는 에릭 비숍을 앞세워 갑자기 뜬금없이 이적을 제시하며 두 브랜드의 벨트를 가지고 오자는 달콤한 제안을 하는 불쌍한 삼치 형님이었어. 로에서는 팬들에게 에볼루션이라는 단체가 눈꼴 시려울 존재였으니 팬들이 바라는 것은 단 하나, 바티스타를 통한 에볼루션의 정의의 심판이었겠지. 팬들은 이 상황을 지켜보는 내내 가슴을 졸였고 바티스타의 결정을 숨죽이며 기다릴 뿐이었어. 스맥다운으로 이적을 하고 양대 벨트를 모두 가져오며 에볼루션의 명성을 드높일 것인지 아니면 로에 나와 에볼루션 팀 수장인 트리플 H에게 도전을 하며 손수 에볼루션을 깨부수던지 바로 선택의 시간이 임박했어. 그리고 드디어 바티스타의 엄지가 내려가며 모든 결정이 끝난 순간 선빵이 최고라고 생각했던 두 명의 레슬러는 오히려 비스트 바티스타에게 발리며 스타디움은 팬들의 크나큰 함성으로 가득 차게 되었고 이렇듯 더블유더블유이 역사상 손안에 꼽을 잊지 못할 명장면이 만들어지게 된 거야. 이후 레슬매니아 이십일 당일 경기 도중 릭 옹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트리플 H의 페디그리를 극복하며 바티스타 bomb을 시원하게 날린 채 드디어 월드 헤비웨이트 챔피언에 등극한 바티스타. 이후 트리플 H와 몇 번의 혈투가 이루어지며 이 둘은 명승부를 만들어내었고 이후 바티스타는 스맥다운으로 이적하며 이후 그의 시대를 열었으니 존시나와 더불어 더블유더블유이를 한동안 먹여 살릴 빅스타로 남게 되었어. 처음에 악동 랜디 오턴의 인기가 날로 올라갔고 그렇기에 너무나도 빠르게 선역으로 전환한 나머지 예상치 않게 인기는 급작스럽게 사그러들었는데 이를 반면 삼아 트리플 H가 차세대 스타 바티스타를 만드는 스토리에 엄청난 공을 들였다고 하지. 지금도 헐리우드에서 영화배우로 활약하고 있는 더블유더블유이 스타 중에 스타 바티스타. 스크린에서 그를 볼 때면 이때의 장면이 머릿속에 스쳐가며 그 순간의 짜릿함을 되새기게 되었으니 그때 그 시절 우리에겐 잊지 못할 선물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었어. 이 영상을 보는 형님들도 마찬가지겠지. 맞지 형님들?
WrestleMania twenty-one!